기도 제목을 찾고.
가장 전사님이 기억에 남는 성경학교가 있으세요?
성경학교는 매 해마다 이거 어떡하나. <laughs>
<laughs> 왠지.
NG 춤.
전사님, 전사님의 수련회란 뭐예요?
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다니. 저에게 수련회란 좀만 더 생각하고 내려면 안 돼요?
전사님.
아, 잠깐만. 아, 너무. 아, 그냥 해야겠어. 그냥 해야겠어.
<laughs> 그냥 보고 계셔 여기.
이러고 있어요.
여름이 기다려주기 위해서.
이게 무슨 CF야? CF.
이게 약간 포인트는 이런 거예요. 저 일어나요.
뭐.
네?
아, 이렇게 해줘?
아니야, 잠깐만.
저기요, 전사님.
부산은 좀 잠깐만. 한 번에 다 하기 귀찮아요.
네.
뭐였을까?
이대로 낼까요?
안 돼요.
뭐였을까? 점점점.
뭐였을까? 나 모태신앙인데 기억이 안 나네.
전사님?
안녕하세요.
전사님에게 <laughs> 왜 웃어?
너무 웃기잖아요.
지금도 아주 잘 좋았는데.
아, 그래요?
지금도 아주 좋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
아.
아니, 여름이 기다려주는 이유랄까요?
가장 냉면 같은 수련. <laughs> 잠깐. 냉면 같은 수련. 아, 이러면 안 돼. 가장 기억에 나.
아니야, 좋은데? 좋아.
<laughs> 내가 너무 웃겨. 내가 웃겨 지금. 아, 지금.
친구들과 물장난 치고 맛있는 라면 그냥 네? <laughs> 자, 다시. 앞에는 좋았는데 말이 꼬였어. 네. 우리 예쁜 친구들, 우리 8월.
왜 그래?
자, 다시. 네, 우리
아니, 지금 제일 NG가 많아. <laughs> 지금 NG가 제일 많아.
사실 약간 연기하는 느낌이거든요. 자, 스스로 해야 돼.
중학교 1학년 때 예수님 만나기 전에 갔던 수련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왜요?
제가 그때 기도하는 친구들을 무서워했거든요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 수위 맞나?
이러면 애들이
아, 이거 우리 감신 MT 홍보 아니죠?
포장 잘하셔야지.
포장 잘해요. 그러면 그럼 그 다음에 제가 중학교 2학년
그러니까 아이들 보고 싶게끔 하셔야지.
좀 주점 전사님이 지금 나와요.
컷? 중학교 2학년
잠깐만, 계속 저러고 있어.
알았어요. 잠깐만, 이렇게 해드릴게요.
네.
자.
이 선생님 나와도 돼요?
<laughs> 지금 계속 나와. 앵글에 계속 들어와요.
아, 이 정도는 어쩔 수 없잖아요.
전사님, 전사님,
네? 무슨 영상이에요?
뭐 하고 계세요?
저 수련
지금 뭐 <laughs> 이걸 대놓고 보고 대놓고 아니 지금 봤을 때 대놓고 영상 읽었어요.
<laughs> 여기 보면 안 돼? 여기 보면 안 돼? 네. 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다시.
안 하게 그냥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 나는.
<laughs> 왜요?
아니 그냥 안 할래 그냥. 아 힘들어.
아, 힘드세요?
지금 이 힘든 초췌한 모습을.
아니 지금 그냥 딱
아니야 전사님들만 해. 전사님 나는 뭐 수련회도 안 가는데 내가.
<laughs>
나 빼줘. 아이 난 찍지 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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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찍지 마.
됐습니다.